자, 다음은 조현우. 자, 이번에는 그저, 네, 우리 국가대표 골키퍼 조현우 선수. 조 좋아한다. 철자가 틀리긴 했는데 그냥 좋아한다. 현우, 현우. <laughs> 죄송합니다. 정말 이거 이상, 절대로 이상한 게 없습니다. 저는 조현우 선수를 그냥 좋아합니다. 네. 말 그대로 그냥 좋아합니다. 나쁜 의미는 없습니다. 좋아한다. 조현우. 조현우 선수. 현우 선수. 야, 뭔가 현우 선수라니까 이상하다. 우, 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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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는 아니다. 우? 우? 우리의 영, 히어로. 좋아한다. 히, 현우 선수. 우리의 히어로. 우리의 골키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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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키퍼. 우리의 골키퍼. 히어로라고 틀리면 아닌데, 우리의 골키퍼. 다음. 다음 또 어떤 선수 있지? 황, 황의조. 되게 오랜만에 들어본다. 감바오사카에 있는데. 현재 감바오사카에 뛰고 있습니다. 제이리그에. 황. 황록색, 황록색의 저 하늘. 크, 진짜. 의조가 나, 날아오르, <laughs> 날아오르니. 조. 좋아 죽겠다. 왜 그 말이 되잖아요, 나. 황록색의 저 하늘. 황록색의 저 하늘. 의조가 날아오르니. 좋아 죽겠다. <laughs> 다음. 황의조랬으니까 황희찬도 한번. 황희찬. 황. 황적색. <laughs> 너무 도용인데? 황적색의 저 하늘. 찬, 아니, 히, 히. 찬, 왜 찬까지 넘어와 버렸어. 히. 히로에락. 와, 히로에락. 찬. 찬성유. 뭔 소리야, 이게. 아, 희찬이. 히, <laughs> 왜 계속 이, 이름을 현우, 의조, 희찬이. 뭔가 이상하잖아. 아, 뭔가 이상해 보이나, 느낌이. 희찬이는 찬, 희찬이의 찬가. 찬가? 찬성이요. 찬성, 희찬이는, 찬이는, 찬이는 우승, 아니, 아니, 우, 찬이는, 그저 찬성이요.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모르면 그냥 넘깁니다. 다음 다음 김영권. 김영권 선수도 감바오사카에 황의조 선수랑 똑같이 뛰고 있죠. 김 김, 김, 김을 매니, 김을 매니, 김영, 영록한 하늘, 아, 영록한 바다, 바다. 김을 매는 거니까 영록한 바다. 권, 권투나자? 뭐, 뭔 소리야 이거? 김을 매는 영록한 바다. 권투나자. 뭔 소리야 이거. 다음 김민재, 김민재, 김, 김, 또 김을 매니 하면 안 되겠지? 김, 김은 금으로 바꿀 수 있잖아. 아, 맞, 맞지 이거. 한자, 한자 때문에. 그, 금으로 바꿀 수 있지 않나? 그냥 할까? 김으로 시작하는 게 아- 생각 안 나는데. 김루, 김, 김사, 김소, 김라, 김루, 김강. 뭔 소리야? 지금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김스, 김스페, 김, 어, 김씨들은 민재같이 제, 제, 제루샤 재수없다 하면 안 되지. 여기서 설마 재수없다. 김씨들은 민재같이 재수없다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잖아. 아, 그러면 또, 아니, 죄송하잖아. 선수분한테. 생각나는 게 그런 거밖에 없는데. 재수 있다. 재수 있다? 뭔 소리야 이거. 재수 있다. 이거 표현 이상해. 재주, 제, 아, 재주 있다. 재주 있다. 민재같이 재주 있다. 뭔가 멋진 말이죠. 김씨들은 민재같이 재주 있다. 몰라요. 일단 모르면 넘겨요. 일단. 다음 파울로. 야, 이거 다섯 글자다. 감독이, 감독 이름 우리 뭐시, 아, 제가 죄송합니다. 아, 뭐시, 아, 국가대표. 아, 요즘 너무 잊고 살아가지고 국가대표. 딴 경기 보면서 리그 경기 보다 보니까 요즘 국가대표 잊고 살았는데 국가대표 없네. 파울루 벤투 감독님. 파, 파송송, 울, 울산에서. 야, 너무 광고인데. 울산에서 루, 루비앙케, 루비빛 하늘. 맨날 하늘이래. 루비빛 하늘. 벤, 벤처기업.
투 tonight. 뭔 소리야 이게. 파송송 울산에서 루비 루비빛 너의 얼굴. 고백이다. 너의 얼굴. 벤 벤 벤처 벤, 벤을 벤이라는 나의 이름을 걸고 벤투라는 나의 이름을 걸고. 아니, 좀 이상해지잖아. 이름을 걸고 투 투지 있게 상, 상대 팀을 썰겠다. 와, 멋지다. 파송송 울산. 야, 왜 울산이야 근데. 울산에서 루비빛 너의 얼굴 벤투라는 이- 나의 이름을 걸고 투지 있게 상대팀을 썰겠다. 자, 전 이렇게 했고 다음 뭐가 더 없나요? 스포츠. 아, 너무 뭐지 저식이 너무 뭐지 축구만 한 것 같으니까 축구 말고는 생각나는 게 없어요 제가. 어, 이번에 카타르 카타르 우리가 졌던 팀, 그 아시안컵에도 졌고 이번 이천이십이 년에도 있으니까 한번 해볼까. 카타르 카 카드로 결제 카드로 결제하는 결제하는 타로점을 여는 타로점을 여는 르 르네상스 시대. 뭔 소리야 이거. <laughs> 르네상스. 타로점을 여는 르네상스. 카드를 결제하는 타국의 국가 국가는 바로 르타카 르타카이다. 자부심하는 카타르. 카드라는 오일머니로 카드라는 오일머니로 결제하는 타국의 국가는 바로 르네상스라고 자부심하는 카타르. 오일머니 역시. 마지막 중국, 우리 바로 옆나라 중, 중, 중소, 중소기업.
구. 국가 비상. <laughs> 뭔 소리야. 야, 이거 너무 정치적인데 이거? 중소기업 국가 비상. 마지막으로 일본. 이게 왜 스포츠랑 왜 갈려있는지. 뭐 카타르도 했으니까 뭐. 일본 일 일 아니 아니 에, 너무 정치적으로 한다. 일 일소 일 일을 하자. 본 본점에서 일을 하자 본점에서. 자, 마지막으로 러 러러러러 키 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키를 준 키를 끄, 끄면서 키로 시, 시동을 끄면서 럭키댄, 럭키댄은 키로 시동을 끄면서 댄, 댄은 뭐야? 댄스를 추면서 <laughs> 댄스를 추면서 외쳤다. 외친 말이 중요해. 외쳤다. 뭐라고 외쳤냐? L Y D N 공 오.